얌.
빨리 상자를 확보해.
이동한다.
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.
목표 표시.
전부 처치.
얘인 것 같은데?
이쪽으로.
무장 불렀다.
얘가 현상금이구나.
예, 현생 갑박방.
안 보여.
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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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이건 취소.
여기 뛰어온다.
여기 벽에 붙어있다. 벽에 붙어있다.
이쪽으로.
아군이 군락에 있다.
아,
가자.
어어어. 아, 저 건물 옥상이라고 해야 되나?
빼죠, 그냥. 빼야 될 것 같은데.
저기서 쏜다.
말도 안 돼.
아군이 군락에서 당하고 기지로 귀환했다. 잘 들어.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.
과연 미나는 4,000원을 아낄 것인가?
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.
아, 저거 구경꾼이잖아.
<laughs>
<laughs>
미나 다리도 짧고. <laughs>
여기로 갔다.
이게 뭐 하는 거야? 어딨지?
운이 따라주지 않는군.
뭐야!
기지로 돌아간다.
둘 다 패배했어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팀원이 돈을 내고 자네를 재배치할 수 있다.
돈 다 모았다.
<laughs> 구경꾼 쌌어.
오, 왕 헬기.
왜 아군이 고가치로 찍혔다 했지, 왜? 헬기 멀리 가요.
어?
미나 여기.
집 2층에서 스나 있는데?
이동 중.
여기?
그러니까 2층 바짝.
엄마 씨.
오면.
일로.
차 두 대, 차 두 대.
차 뒤에 차 두 대, 차 뒤에.
뒤에 차요? 내렸다.
드려야 돼. 내렸어요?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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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! 아, 씨!
아, 얘네 양각, 얘네 사각으로 잡았다.
네, 사각.
알린다. 아군이 고가치 목표로 지정됐다.
이 사람 보였다.
반드시 보호하라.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왕이시여. <laughs>
나와라, 노예들아.
뭐야, 이거.
깜짝아.
털렸나? 왜 문이 열려있지?
왜.
아, 나 레오 보고 깜짝 놀랐네.
레오 상처받아.
아, 나 너무 깜짝 놀라서 총 쐈어.
<laughs>
카피 현금 투하.
어우, 깜짝아. 아, 안 해?
돈이 여기. 오, 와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적을 발견했다.
또 있다. 안 보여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왕 친구들 같은데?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우리도 쓰자.
제가 쓸게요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오, 뭐야, 궤도 썼다.
뭐야.
궤도?
아니, 저도 써가지고.
우리 다 같이 썼네, 그냥.
<laughs>
왕 혼자인 것 같은데.
찌찌뽕이다.
들어왔다, 내 방.
그럼 씨. 잔인한 사람.
고가치 목표 처리 완료.
<laughs> 퍼킹이라는데? <laughs>
잠깐만, 이거.
그러니까 한 명 더 있다.
갑자기
연두색 쪽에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.
아니, 정밀공습을 여기다 썼어. 여기다 썼어. 저기 있다. 딴 팀이다. 뭐야, 레오는 왜?
저기 두 명, 두 명, 두 명.
어디서 죽은 거야?
그 집 두 명.
집에?
네.
안 돼! 돌 뒤로. 쓰러짐.
제 거에 정밀공습 있어.
어! 있어, 있어.
어디에? 집에?
어, 2층에 있어요.
녹색.
녹색, 녹색. 아, 뭐야, 보라색에도 있어.
너무한 애들이. 보라색.
뭐야?
뭐야? 저렇게 잘 써?
저쪽으로 기어가자.
어, 난 이제 죽었어.
안 보여, 거기?
야, 여기 간신히.
조심해야 돼, 여기 보여.
한 번 승리한다.
아, 밑에 돈 벌어주실래요? 언덕 밑쪽으로.
와! 어디서 맞아 모르겠어요.
내려와, 내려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좀만 버텨.
건너편인 것 같은데?
어우.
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. 전부 처치. 목표 발견. 시작하라.
오씨.
멀리 갔네, 이런. 뺏길까봐 먹었는데.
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.
역시. 저럴 것 같았지. 여기 하나 더 먹으면 되지.
현상금 목표 확인.
있다.
놈들을 처리해.
이건 못 참지.
그래도 목숨은 소중히.
안 돼!
목숨은 소중히.
너무 어이없게 죽었는데. 권총으로 죽었어.
목표 처치. 일어나. 제압했다. 잘했어.
애가 무빙이 되게 이상하는데. <laughs>
틈 사이로 숨어 있었어.
그러니까요. 저 그렇게 죽었어요.
적을 발견했다.
제 쓰러짐인데?
쓰러지?
네. 너 연두.
조심해. 적이 강화한다.
적강아.
아,
위에 내렸다.
적을 발견했다.
다 왔어.
나이스 끝.
라스트 주황색? 주황색 세 팀? 아, 세 명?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옮겼네.
탐지 개시. 이동한다.
상점 간다.
여기 쓰러짐.
쓰러진 애 두 명 죽였어.
끝, 끝, 끝.
끝.
변태다.
아, 이러 안 맞는데. <laughs>
카피 현금 설치 중.
달려.
클레이모 설치 중.
왜?
아니, 저기서 계속 저거 설치했다 회수했다 하고 있어.
<laughs>
싸운다.
변태가 아닙니다.
어, 여기 뛴다.
맞다.
여기 들어갔어요?
가빠펑 가빠펑 가빠펑.
얘 혼자야. 오, 뭐야?
뭐야, 뭐야.
크레모 깔았어, 누가. <laughs>
찍혔고.
적을 표시한다.
어, 여기 2층에 애들 있어.
아이, 거기 있네. 바로 앞에. 바로 앞에.
아, 총알 없어, 씨.
쓰러짐.
쓰러진 애 죽었고. 잠깐만, 저기 살리러 가야겠다.
이동한다.
있어?
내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2층에 아직 하나 있어요?
어.
다 털렸어. 저기 근처에 있다.
아, 쓰러져.
아유, 감사합니다.
얼마나 쫄릴까?
두 마리 있네?
와, 이씨, 왕 다시 갔네.
적을 표시한다.
저 집에 아직 있어요?
집에 두 마리. 2층인 것 같아요.
2층에 없어.
응? 그럼 어딨지? 앞에 두 마리 찍히는데.
뺐나?
밖에 있다.
어.
하나 더 여기 아래쪽. 미나 앞쪽이다. 조심해.
없는데?
오, 여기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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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쓰러짐.
아.
에이.
아빠 놓고 있는데,
투하했다.
<laughs>
헬기, 헬기, 헬기.
싸우는데요? 얘네?
헬기?
이동한다.
맞출 수 있을까 내가? 과연? 아이씨. 한 번만 더 기회를.
적 헬기다.
맞췄다.
우와, 저걸 맞춘다고?
그러게.
여기 있다.
두 팀 싸우는 것 같아요.
적을 발견했다. 목표 표시.
쓰러졌네.
밖에 하나 쓰러져. 저 안에 죽었는데? 기절했던 거 죽었는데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지 개시.
이쪽으로.
얘네 유령인가 봐요.
안 찍히네요. 주황색 딱 찍혔는데. 주황색 연두색.
이쪽으로.
들어와세요.
이건 실수.
나이스.
어, 뭐야?
뒤쪽에.
있다.
목표 표시.
갑박겜.
하나.
안 오니? 뛴다.
목표 표시. 이쪽으로.
깜빡해.
뭐야? 쓰러지면 쟤 아니잖아. 또 있잖아.
또 있어요?
쓰러짐 아니었어요? 꼭 이럴 때 적이 강화한다 한번 해주는데.
아, 왕 4마리인데.
적강아, 적강아.
어?
목표 표시.
현상금 쪽 적강 아니에요?
하나 더, 하나 더.
제보, 제보.
하나 더, 하나 더.
안 맞아.
제보 먹었어요, 얘네. 3층.
잘못 걸렸다, 니네.
하나 쓰러짐. 3층 하나 쓰러짐.
새 안전지역을
위에 붙었어요.
제발. 이런.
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
8m 위에 있다. 위에.
이동 중.
위나 아래. 8m 찍혔어. 오다가.
나 14m, 여기 8m?
여기. 아, 얘 시체인데?
뭐야, 아니네?
어우, 뭐야.
응, 뭐야, 저거.
뭐야.
제압했다. 잘했어.
위에 하나.
또 있는데?
이동 중.
현상금 거 옆에 하나 또.
현상금 목표 발견.
나 무인 돌려야겠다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.
어, 여기 있다.
레이더 탐지 개시.
이동한다.
뛴다.
적을 발견했다.
그냥 따네.
네, 그건 잡았고. 하나 더, 옆구리님 쪽.
하나 더 있어. 여기 있다.
이쪽으로.
2층, 1층.
1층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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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적을 발견했다. 표시.
어, 쓰러짐. 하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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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네, 하나 쓰러졌어. 저격 쓰러졌어요.
네. 가스지롱.
적을 표시한다.
뭐.
됐다, 저 정도면. 앞에 신경 써야 돼.
문 돌릴게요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죽었다.
레이더 탐지 개시.
여기 한 팀.
이동한다.
타네.
저기 있어요.
적을 발견했다.
둘이네?
셋.
적을 발견했다.
아, 자리가 좋다.
응. 레오가 제일 좋아. 오, 뭐야, 나 쏜다.
있다. 여기, 여기.
핑 한 번만 빼주세요. 핑 한 번만.
네. 하나 쓰러졌고. 뒤에, 뒤에, 저쪽에, 제
이쪽으로.
보라핑에 있는 애가 하나 더 있어요.
쓰러짐, 하나 쓰러짐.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멀리에도 하나 더 있었는데.
여기 내 쪽에 하나, 내 앞쪽에 하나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
우리 저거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
목표 표시.
하나, 둘, 둘 올라가.
움직인다. 목표 표시.
거기. 앉아, 앉아.
어, 뭐야, 뭐야. 뒤에 왔어, 뒤에.
그러니까
끝난 거 아니야? <laughs>
옆구리 이제 블록이. <laughs>
끝난 거 아니냐고.
굴라그.
아니, 폐쇄. 아마.
아, 네.
살고 있습니다.